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사월 오일 식목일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 좀 어딜 다녀와가지고 조금 늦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어요. 그래서 빨리 지금 <laughs> 촬영을 하고 영상 편집을 하게 되면은 아마 열 시나 돼야, 열 시나 넘어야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정말 빨리 방송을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ESG 뉴스 브리핑 준비하고 있어요. 자, 첫 번째 뉴스는요, 우리나라의 사 대 그룹에 관련된 얘기인데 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 삼성, 현대차, SK, LG 이 네 개 그룹이 모여가지고 아, 폐배터리 재활용 얼라이언스, 얼라이언스라는 것은 동맹이죠. 예, 그래서 이것을 다음 달 어, 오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가동을 한다라는 소식이 나왔어요. 네, 이 배터리 업계에 따르면요, 전라남도가 주관하는 배터리 사용 후에 이 리사이클링, 그러니까 재활용하는 사업이 오월 일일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네, 그 이 사업에는요, 삼성 에스디아이와 현대차, 그리고 SK온, 아, 그리고 또 LG 에너지 솔루션이 참여를 한다고 해요. 아, 이제 이뿐만 아니라 어, 우진산전, 인셀, 원광전력, 또 되게 유명한 성일하이텍, 에, 그리고 평산전력기술, 어스텍, 지엠티코리아, 바이오코엔 등등 해가지고 배터리와 폐자원 관련한 중소기업 일곱 개의 회사도 함께 참여한다고 해요. 음, 여기에다가 나주시하고, 어, 한국전지산업협회, 그리고 한국전지연구조합, 아, 녹색에너지연구원, 그리고 한국전자기술연구원, 그리고 제주테크노파크, 목포대학교 등등이 지금 지자체와 함께 이제 협력을 해가지고 이 얼라이언스 활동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야, 뭐 이제 지금 뭐 대기업 네 개, 그다음에 중소기업 일곱 개, 배터리 관련한, 그리고 이제 또 각종 연구원들, 어, 이제 전지산업 뭐 이런 게 다 배터리 산업이거든요. 이쪽 그 학회, 그리고 이제 지자체 뭐 이런 게 다 모여가지고, 야, 이제 우리 한번 제대로 이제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 한번 해보자. 각자가 가지고 있는 기술 다 일단 다 가지고 와봐. 어, 우리 한번 어떻게 해야만 우리가 이거 리사이클링, 이 재활용 사업을 통해서 리튬이온 배터리의 소재를 추출할 수 있는지, 그러한 좀, 아, 이 재활용의 일원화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보자. 각자 하지 말고 이거 모여가지고 이 폐배터리를 어떻게 재활용해가지고 여기서 새로운 그 리튬이온, 뭐 코발트 뭐 이런 배터리 원료를 뽑아낼 수 있는지를 한번 머리를 맞대고 우리가 한번 고민해보자, 이런 거예요. 야, 그래서 일단 이들이 모여가지고 할 건 첫 번째, 배터리 재사용, 그리고 재생산을 위한 관련 장비를 구축하는 것. 두 번째는요, 배터리 사용 후에 그 배터리의 시험 평가 방법과 그리고 배터리의 해체, 분류, 공정을 확보하는 것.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배터리의 재사용, 그리고 재생산을 위한 제도적인 기반과 산업화 기반의 확보를 지금 계획하고 있대요. 어, 크게 이게 지금 세 가지로 압축해가지고 폐배터리 재활용 일원화 시스템을 만들어 보자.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꾸준히 앞으로 진행을 할 거라고 합니다. 이건 굉장히 바람직한 방향으로 협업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면 돼요. 아, 지금 뭐 우리나라만 이런 게 아니에요. 지금 폐배터리 관련돼서는 그 제가 제 영상 가운데 전기차 배터리 전쟁 일, 이, 삼 다룬 적 있죠. 거기에 일, 첫 번째 영상으로 다룬 그 회사가 프랑스, 이 회사는 니켈을, 어, 니켈 광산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어, 이 기업이 마치 고려 아연과 같이 그냥, 어, 이렇게 뭐라 하죠? 금속을, 광물 자원을 광산에서 캐가지고 온, 어, 그 광물에서 이 뭐 그것이 이제 니켈이나 뭐 은이나 이러한 그 순도가 높은 그러한 광물을 재련하는 그런 기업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전기차가 이제 수요가 높아지면서 거기에 이제 같이 배터리 수요가 높아지고 그 배터리에 들어가는 기본 원료가 되는 니켈, 리튬 이런 것들이 이제 원자재가 급등을 하니까, 야, 이거구나. 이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지금 뛰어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도요 난리가 났어요. 지금 스웨덴의 노스볼트 지금 세워진 지 육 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백 퍼센트 폐배터리, 그러니까 폐배터리에서 이 원료를 추출하는 기술, 근데 그게 백 퍼센트로 추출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래가지고 지금 뭐 해외도 이 폐배터리 시장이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커질 거라고 생각하고 거기에서 기존의 배터리 원료를 재추출을 해가지고 이걸 다시 배터리의 원료로 사용하는 그 자원순환 시스템, 이거를 지금 굉장히 빠르게 그런 시스템으로 옮겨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이렇게 정부 차원 또 기업들이 다 모여가지고 아이디어를 내서 이걸 어떻게 시스템으로 만들 것인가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잘하고 있는 그러한, 아, 사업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뉴스는요. 어, 제가 예전에 한번 아이에스 동서를 뉴스 브리핑에서 다룬 적이 있어요. 아이에스 동서는 중견 건설사예요. 그러니까 뭐 지에스건설, 롯데건설, 뭐 현대건설, 이제 대기업들의 이제 그렇게 좀 주름 잡는 그런 시장에서도 이 아이에스 동서가 중견 건설사로서 상당히 그, 그 한마디로 사업 능력이 뛰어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자본력이 탄탄한 그런 회사입니다. 건설 수주도 잘하고 있고 나름 굉장히 그러니까 돈이 많은 기업 중에 하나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그 작년에 그 부산에서 일을 할 때 제가 그 부산의 센텀시티 그쪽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거기는 완전히 무슨 신천지 같은 곳이더라고요. 가보니까. 그러니까 뭐 인천의 송도처럼 완벽하게 새롭게 지어진 그런 건물들이 삐까번쩍하게 다 올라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아이에스 동서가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그냥 우연히 지나가는데 어떤 건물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뭔 건물이야? 하고 이렇게 <laughs> 쳐다봤는데 아이에스 동서 딱 써 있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어, 이 기업 진짜 앞으로 다시 봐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야, 이 기업이요. 이 그 건설 쪽에서 탄탄하게 모아진 자본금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폐배터리 재활용 분야에 뛰어들었다는 그런 뉴스를 제가 일월 달인가 아무튼 제가 한번 그 방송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랐던 거죠. 아니 뭐 지금 건설사가 뭔 갑자기 뭐 친환경 사업으로 뛰어들지? 어, 이건 이제 폐배터리 사업은 친환경 사업이거든요. 그것도 뭐 본업인 건설하고 별로 그렇게 친하지도 않은 그러한 사업을 하네? 어, 이게 거리가 멀잖아요. 완전히 다른 사업이거든요. 이 기업 도대체 뭐지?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 아이에스 동서를 이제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하면서 제가 좀 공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 회사가 진작부터 이 폐배터리 재활용 이 사업이 뜰 거라고 예상을 하고 지금 환경 분야에 이런 그 재활용, 뭐 이렇게 배터리를 분해하거나 분해해가지고 거기서 뭔가 추출을 할 수 있는 그 기술력이 가진 그 기업들을 몇 개를 인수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탄탄하게 지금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에 뛰어들려고 준비를 계속 해온 거예요. 인수합병을 하면서. 건설업이 본업이고 앞으로 이 회사는, 그러니까 그게 본캐. <laughs> 지금 앞으로 이 회사는 환경 분야로 뛰어들기 위한, 그러니까 부캐가 새로 생기는 거죠. 본캐는 건설이고 부캐는 환경. 그래서 이제 뭐 이 환경 분야에 특히 가장 알짜배기인 폐배터리 재활용 분야에 착륙하려고 하고 있네. 야, 이 회사 도대체 씨이오가 누구지? <laughs> 궁금하더라고요. 요즘 최근에 나온 또 뉴스를 보니까 이 회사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이조 원의 매출을 지금 바라보고 있다고 해요. 야, 그래가지고 정말 탄탄한 건설사다. 어, 그러면서도 지금 환경 분야 중에 폐배터리 재활용 분야가 돈이 된다는 걸 알고서 야, 지금 뭐 이 수익성을 확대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다. 이 회사가 이 캐나다의 아, 폐배터리 재활용 전문 기업 중에 하나로 알려진 리시온, 그 한마디로 이제 좀 그러니까 기술 기업이에요. 아, 근데 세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습식 제련 분야에 어마어마한 기술력이 있거든요. 근데 이 회사의 지분을 오 퍼센트나 사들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뉴스를 발견하고 소개를 해드리면서 공부를 해보니까 진작부터 준비를 해왔더라 이 말입니다. 리시온이 캐나다에 그 공장이 있어요. 폐배터리 재활용 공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퀘벡, 퀘벡주가, 캐나다의 퀘벡주가 이 리시온에 이만 이천오백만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야, 그러니까 역시 캐나다 주정부도 이 리시온이 세계적인 그 배터리 습식 제련 공정을 가지고 있는, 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인 걸 알고서 자금을 조달해 줄 테니까 한번 열심히 연구해봐. 그래서 앞으로 캐나다를 대표할 수 있는 이 배터리 공장으로 한번 도약해봐라. 그런 의미에서 어마어마한 자본금을 투자를 하기로 한 겁니다. 이 퀘벡주가 발벗고 자금 조달까지 해주는 리시온이라는 그 회사의 가치를 알아보고 미리 이렇게 지분 투자를 했던 아이에스 동서의 이 뭐라 하죠? 그걸 선, 어, 선구자적 관점? 아, 그걸 뭐라고 하는데. 아, 그 뭔 있잖아요. 선입견 말고. <laughs> 그 뭔 견인데. 아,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미래를 볼 줄 아는 그러한 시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서 아이에스 동서는 우리가 좀 더 앞으로 아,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 이에스지 기업이다 라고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뉴스는요, 제주항공이에요. 뭐 이제 이제 코로나십구도 뭐 이제 우리 국민 중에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이제 코로나에 걸렸고, 그리고 더 앞으로는 더, 더 확산세가 커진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뭐 이제 자체적으로 면역이 생기고 이제 해외 여행을 갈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시기가 더 빨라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게 됐을 경우에 이렇게 그 이런 엘씨씨 항공, 중소형 그 저비용, 어, 저비용 항공사인 이 제주항공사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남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전략을 발표한 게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제주항공에서 새롭게 제시한 전략이 뭐냐면 앞으로 중장거리 기종 전환을 하고 화물 전용기를 도입을 해가지고 이 포스트 코로나 속에서 이제 좀 그 사실 영업이 좀 거의 뭐 매출이 나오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 수익 구조를 다변화시키는데 노력하겠다. 음, 그러면서 새롭게 제시한 키워드가 뭐냐면 비도진세, 비도진세라는 새로운 사자성어를 제시했습니다. 어, 앞으로 제주항공은 비도진세라는 이러한 전략을 바탕으로 나아가겠다 하는 그러한 어떤 코로나 전략을 새롭게 발표했어요. 여기서 이 비도진세라는 건 뭐냐면 도약할 준비를 하고 세상으로 힘차게 나아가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뜻에 비추어서 이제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뭐 이제 여행업계가 얼마나 숨죽이고 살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러한 그 이제 침체기를 도약을 해서 어, 이 중단거리 노선을 회복하고, 그리고 이 저비용 항공사 엘씨씨 항공사의 본연의 사업 모델을 더욱 고도화하기 위해서 이러한 전략을 지금 생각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이 제주항공은요, 내년부터 순차적으로 이 보잉 있죠. 보잉사의 그 보잉 차세대 기종인 B, 어, 비 칠삼칠 팔 기종으로 전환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규 노선을 개발하고요. 어, 거기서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예정이라고 해요. 여기서요, 비 칠삼칠 다시 팔은요, 현재 운용 중인 아, 이 비 칠삼칠 팔공공에 비해서 운항거리가 무려 천 킬로미터 이상을 어, 좀 갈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중앙아시아, 인도네시아까지도 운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 등급 항공기 대비해가지고 약 십오 퍼센트 이상의 연료를 절감할 수 있고, 또 좌석당 운행의 비용도 십이 퍼센트나 줄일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비용 절감의 효과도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기존의 항공기 대비해가지고 이산화탄소 배출도 약 십삼 퍼센트 수준이나 적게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탄소 저감 효과도 있고 이에스지 경영을 한다라는 그런 평가도 받을 수가 있어서 국제사회로부터도 어떤 좀 더 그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교두보를 마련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제주항공사도 그러니까 two track으로 가는 거죠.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그 뭐 중앙아시아나 인도네시아까지 운행을 하겠다. 이제 좀 중장기적인 노선을 개발하겠다. 이 트랙 하나랑 그 다음에 이렇게 화물 전용기로 많이 이제 좀 기존의 여객기를 바꿔가지고 이쪽에서도 새로운 수익 구조를 창출하겠다. 이 두 가지 two track으로 가겠다. 이러한 노선을 발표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아, 앞으로 이제 드디어, 어, 이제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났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이 저가 항공사들 가운데 특히 제주항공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눈여겨보자 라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번째 뉴스는요, 국민은행이에요. 국민은행이 아, 오늘 나온 소식을 보니까 중소기업 또는 중견기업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에스지 자가 진단 서비스를 지원한다고, 아, 그것도 무료로 지원한다고 뉴스가 나왔어요. 음. 이게 뭐냐면은 이제 앞으로 지금 올해부터는 이제 시가총액 이백 위권 안에 있는 기업들에 한해서 이에스지 경영을 하는지 그, 그 정보 공시를 하도록 이제 의무화가 됐거든요. 근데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 코스닥 코스피에 이제 상장된 모든 기업들이 이 공시를 해야 돼요. 이에스지 경영 평가를 받아가지고 정보 공시를 해야 합니다. 그게 이제 의무화가 돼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상장을 준비하고 있거나 또는 이제 이미 상장을 한 중견기업들, 어, 중소기업들이 이러한 이에스지 경영에 대한 자기 진단을 먼저 해보자. 이에스지 자가 진단을 해서 변화하는 이 경영의 흐름에 이 동참할 수 있도록 자기 진단 서비스를 한번 이렇게 무료로 컨설팅을 해드리겠다. 이러한 그 하나의 서비스를 국민은행 차원에서 제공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국민은행이 독자적으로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이 주식회사 이크레더블이라는 그 회사의 자가진단 서비스를 같이 이제 활용을 해가지고 이크레더블이 수집한 이 데이터와 고객 기반을 통해서 이에스지 이제 항목들, 예를 들어서 뭐 E면은 환경에 대한 항목들, S면은 사회적 공헌과 관련된 항목들, 그리고 이제 G면은 지배구조와 관련된 그런 이슈들, 이런 것들을 다 진단을 해볼 수 있게 작성이 돼 있다고 해요. 어떤 그 틀이 있나 봐요. 그거를 이제 한번 자가 진단을 해보게끔 그렇게 이제 기회를 준다고 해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어, 평가를 해가지고 국민은행에 제출을 하면은 이크레더블에서 이 평가 결과 서비스, 그러니까 이에스지를 자가 진단한 거에 대해서 결과 보고서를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고요. 내일 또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